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교계 탐켄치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팔 렙 덱 구성입니다. 이 덱은 사교계 딜러 덱을 하실 때 카이사나 아칼리보다 탐켄치가 빨리 떴을 때 활용해주시면 좋습니다. 갈리오가 안 떴다면 레오나랑 오리아나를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구 레벨에는 카이사를 추가해주시면 조합 완성입니다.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갈리오는 중앙에 두시고 브라움은 상대 많은 쪽을 저격해주세요. 탐켄치는 사교계 위치 고정입니다. 그리고 서포터들은 바닥에 깔아두시면 됩니다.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빌드업 할 때 가엔 대천사를 핵심으로 만들어주시고 탐켄치한테 주시면 됩니다. 모렐로는 카이사한테 주시면 좋고 에이디템은 갈리오 주시면 좋습니다. 갈리오는 방템도 잘 어울리죠. 모든 방템은 갈리오나 브라움한테 주세요. 이제 자세한 건 게임 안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템은 연운을 먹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연운을 먹고 대천사나 스태틱, 쇼진각을 봐주시면 좋습니다. 회색 구슬에서 사미라가 나왔습니다. 초반에는 최대한 요들 위주로 기물을 잡아주세요. 요들을 받으면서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회색 구슬에서 하이머딩거가 나왔습니다. 좋아요. 첫 번째 증강체, 학자 아니면 사교계죠. 학자를 먹으면 초반부터 빌드업을 탄탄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학자로 갑시다. 육 골드가 나왔습니다. 이자 보겠습니다. 레벨업을 해서 피관리를 하면서 가겠습니다. 요들을 받고 있으니까. 대천사를 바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덱스가 나왔습니다. 뽀삐 대신에 올려주면 좋겠죠. 아, 이겨줍니다. 레벨업을 하면 사 비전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딩거한테 템을 주고 딩거 쪽으로 힘을 실어줄 때에는 사 비전이 그렇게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학자 쪽이나 강화술사 쪽을 넣어서 버텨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이거는 이십 골드 이자를 봐주겠습니다. 초밥에서 아이템은 연운, 벨트, 갑바, 칼 중에 먹으면 됩니다. 레벨업해서 딱히 올릴 게 있기는 한데 삼십 골드 이자 봐주면서 이대로 가겠습니다. 아, 딩거 세요. 많이 잡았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직스는 지금 벌써 다섯 마리가 모였죠. 직스는 최대한 모아주고 가겠습니다. 그 이유는 후반에 사교계 딜러 덱을 할 때에 만약에 탐켄치가 떴을 때 직스 삼성을 먹이면 주문력이 백이 올라갑니다. 꿀입니다. 직스가 많이 잡아줬습니다. 리산드라 페어 집어줍니다. 비에프 대검이 나왔습니다. 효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레벨업 해주고 바비전술사 올려줍니다. 당장에 올릴 게 없으니까. 아, 상황 나쁘지 않아요. 돈 잘 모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증강체 찐제가 무난하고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직스 여섯 마리. 룰루가 붙었는데 붙여줍시다. 자, 아이템은 벨트를 먹어주겠습니다. 벨트를 먹고 많은 각을 볼게요. 뭐 방템을 만들 수도 있고 모렐로를 만들 수도 있고. 아, 직스가 일곱 마리 좋아요. 오리 하나 사주고 레벨업 해주면서 올려줍니다. 이 다시 일부터 요드를 먹으면서 연패까지 하면서 왔기 때문에 돈이 굉장히 잘 모였습니다. 자, 여기서 연패가 깨지네요. 오십 골드 이자 봐줍니다. X가 나왔고 타릭이 나왔습니다. 타릭은 바로 씁시다. 강화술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근거가 이성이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 사 다시 이에 팔 렙 가서 조금 돌리면 될 것 같습니다. 바, 팔, 벨트, 벨트가 나왔습니다. 안나가 나왔죠. 오리아나 아니면 직스를 빼면 될 것 같은데 직스를 빼주겠습니다. 아, 그리고 페어가 다 삼 코스트이기 때문에 다음 턴에 팔 렙을 찍고 풀어줄게요. 워모그는 하나 만들어줍니다. 아엔을 넣어야 될 것 같죠? 넣어주겠습니다. 케이틀린 궁 맞으면 죽어서. 그리고 남은 벨트는 모렐로 각을 봐주면 될 것 같고, 두 개는 가고일이나 용발, 탱템을 봐주면 될 것 같습니다. 레벨업을 해주고 직스를 올려서 보물상에 비전 마법사까지 켜주겠습니다. 그리고 페어가 많으니까 조금만 돌려볼까요? 여기까지.
이제 무릎 꿇게.
일단 잔나한테 벨트를 주어서 고물상을 받을게요. 아, 카이사가 조금 빨린 타이밍에 떴죠. 빈거를 바로 팔아주겠습니다. 카이사한테 쇼진, 대천사, 가엔을 줍니다. 이 타이밍에는 굳이 삼, 사교계를 안 받더라도 이런 식의 빌드가 더 셀 수도 있습니다. 좋아요. 아, 근데 이번 판은 직스를 지금 여덟 마리 모아놨으니까 혹시 탐켄치가 나온다면 탐켄치 쪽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지팡이 먹어줍니다. 아, 타릭 이성. 돈이 굉장히 많죠. 체력도 여유 있고 찐제이기도 하니까 이거는 구 레벨에 가서 찾아주겠습니다. 자, 이겨줍니다.
자, 마지막 증강체는 첫 번째, 세 번째는 필요가 없죠. 두, 두 번째도 좀 별로긴 한데 사이버네틱으로 갑시다. 모렐로를 카이사가 베스트긴 한데 일단은 리산드라한테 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교계 학자를 받는 카이사는 도전자를 안 받아주셔도 좋습니다. 피오라 넣을 자리에 강화술사 하나 추가해서 유지력 올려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이 나왔습니다.
신경 쓰지 않습니다.
안나 이성 붙여줍니다. 자, 세 번째 궁까지 바로 씁니다. 카이사가 살아나면서 궁 써주면 여기서 이제 구 레벨을 찍어주고
공격은 언제 해요?
돌려보겠습니다. 카이사, 유미.
난 여길 바꿀 수 있.
일단 여기까지. 아, 코그모 저게 안 죽네. 까비. 돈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무조건 직스까지 삼성이 찍혔죠. 갈리오 사주고 이러면 무조건 탐켄치 해줄게요. 얘네들도 다 이성 찍은 다음에 먹여주려고 냅두고 있는데 좀 빡세네요. 탐켄치가 너무 안 뜹니다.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일단은 카이사 두 마리 올리고 아이템은 다음 턴에 쓰겠습니다. 아직 여유가 많으니까 탐켄치를 한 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조금 더 돌려보겠습니다. 나올만 하죠, 이제는 탐켄치.
내 목소리를 따라와.
탐켄치 나왔습니다. 직스를 바로 먹여줄게요. 주문력이 백이가 올랐습니다. 한 번에 바로 금수저 탐켄치. 자, 이제 리산드라도 팔아주면서 삼사교계를 받아줍니다. 일단은 모렐로는 카이사 주고 탐켄치한테 대천사에 아엔, 후진 카이사, 탐켄치한테 구원까지 주겠습니다. 다 됐습니다. 이제 이제 탐켄치가 템을 벌어다 주길 기다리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브라움, 아칼리, 갈리오 이성 붙여줍니다. 백스를 먹여줄게요. 그 자리에 오리아나를 올려서 삼강화 술사를 해주겠습니다. 수은을 카이사한테 주겠습니다. 자, 탐켄치 먹방 시작. 템 하나 뜯었고요. 이렇게 하나 더 먹었고요. 템 하나 더 뜯어왔습니다.
좋아요. 크립 아이템은 수은이 나왔습니다.
편안하게.
브라움 이성 찍어줍니다.
몇 명이 덤벼도
유미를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진이 삼성이네요. 뭐죠? 일단 구인수 갈리오 줍니다. 브라움 궁 들어갔고 갈리오 연계 가면서 탐켄치가 먹어줍니다. 진 잡았죠? 장갑 뜯어왔습니다. 좋아요. 탐켄치 좋아요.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한 번 더. 카이사 붙었고요. 이러면은 일단 유미 먹여주고 탐켄치의 니코의 도움 하나 쓰겠습니다.
진수성찬이구나.
배치 봐주고 뭉쳐있는 쪽으로 브라움을 던져줍니다. 자, 탐켄치 먹방 들어가자. 일단 집행자 걸렸고요. 바로 소화시키고요. 바로 앙 하면서 먹어주고요. 먹어줍니다. 와, 아이템 한 개. 와, 원거리 먹방까지 두 개. 일단 잠가줄게요. 어, 저기 아이템이 하나 더 있었네요. 블리츠에. 아이템 세 개 뜯어왔습니다. 좋아요. 심장이 좋긴 한데 아이템을 조금 이쁘게 만들기 위해서 어결을 만들어 줄게요. 갈리오한테. 그리고 카이사를 먹여주겠습니다. 이성 안 붙이고. 이성 붙이면은 카이사가 다 잡아버리기 때문에 켄치가 조금 먹인 다음에 다음 턴에 카이사 붙일게요. 문도는 소화가 안 될 것 같죠? 까감 용발이라. 문도까지는 소화가 어? 되나요? 와, 소화했네요. 아이템 두 개 뜯어옵니다. 템 복사 버그네요 이거. 다 무난해 보입니다. 뭐 먹을 만한 게 없어서.
다르다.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아, 조금씩 돌려봅시다. 뭐 찾을 거는 세라핀 이성 정도가 끝일 것 같습니다. 조합은 완성이고. 자, 먹이 먹여줍니다. 인 삼성이죠. 서풍으로 띄우겠습니다. 이온 충격기 브라움 주고요. 풍에서 떨어지면 갈리오가 한번 박아주고 브라움이 박아주고 탐켄치가 진 먹었죠? 진 풀피였는데 바로 소화해냅니다. 좋아요. 용가리도 궁딜로 잡아줍니다. 탐켄치가. 삼키지는 못하더라도 궁딜로 계속 쳐가지고 잡더라고요. 세라핀 갈아줍니다. 아칼리 먹여주고 서풍은 코그모 띄우고요. 침장은 서풍 코그모 라인 쪽 띄워줍니다. 베이스 먹고 바로 소화 시켜주고 아렌을 바로 먹어주고 바로 소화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또 먹고 그냥 먹으면 다 소화시킵니다. 와, 여기서 템을 몇 개를 뜯어온 거야.
바로 이런 게 재미지.
한 다섯 개 뜯어온 것 같은데요. 이제 남은 건 진삼성 봅시다.
타코 이성을 먹여, 어 이러면 사이온 먹여줍시다. 체력 육백 정도 사줍니다. 이제 할 수 있는 건 세라핀 이성이랑 타릭 서풍 갈아주는 거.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다 돌려줍시다. 마지막 턴이니까. 타릭만 타릭 이성 붙여줍니다.
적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서풍 위치 봐주고 침장 위치 봐주고 다크 오리아나 주고. 자, 침장 맞췄고요. 서풍은 아무나 띄우겠습니다. 자, 침장 맞췄으니까 탐켄치 먹어봅시다. 엘리오 떨어지면서 진이 벌써 개피죠? 진 잡았습니다. 죽었고요. 아, 진삼성 아무것도 못했죠. 지지. 지금까지 사교계의 탐켄치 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